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오신 한 분 한 분들에게 주님께서 큰 은혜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22장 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22장 7절부터 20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드라마 바이블로 경청하겠습니다.
유월절 양을 잡을 무교절 날이 이른지라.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어디서 준비하기를 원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성내로 들어가면 물 한 동이를 가지고 가는 사람을 만나리니 그가 들어가는 집으로 따라 들어가서 그 집 주인에게 이르되 선생님이 네게 하는 말씀이 내가 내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을 먹을 객실이 어디 있느냐 하시더라 하라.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니라. 때가 이르매 예수께서 사도들과 함께 앉으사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이에 잔을 받으사 감사 기도하시고
이것을 갖다가 너희끼리 나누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가 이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까지 포도나무에서 난 것을 다시 마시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또 떡을 가져 감사 기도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아멘. 네, 오늘 희생의 길, 나를 비우고 이웃을 채우는 길이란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살펴보기에 앞서서 오늘 말씀이 진행되고 있는 이 절기를 먼저 살펴보기 원합니다. 7절 말씀을 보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의 절기가 바로 유월절이라는 시기에 있었던 말씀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유월절이라는 절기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이 유월절 어떤 절기입니까? 바로 애굽의 노예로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해방된 것을 기념하기 위해서 지킨 절기가 바로 이 유월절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주지 않았죠, 바로 왕이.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바로 왕과 이집트에 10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사진을 잠깐 보면, 그래서 10번째 재앙, 10가지 재앙을 내렸는데 10번째 재앙, 바로 죽음, 장자의 죽음의 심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문과 문설주 그리고 이곳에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그 집마다 죽음의 심판에서 벗어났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해방시키셨고 그리고 또 죽음의 심판에서 피하게 하셨다라는 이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유월절을 지켰습니다. 유월절은 유대 원력으로는 니산월의 14일인데 니산월은 지금 오늘날 우리의 달력으로는 1월을 가리킵니다. 1월이 이스라엘에서는 봄인데요. 그래서 1월 14일 이때 흠이 없고 1년 된 숫양 그리고 아니면 염소를 제물로 드리고 함께 모여서 저녁에는 잡은 그 숫양을 가지고 함께 가족들이 모여서 최소한 10명 이상의 가족들이 그 만찬을 가졌습니다. 8절 말씀을 보니 예수님께서 그 유월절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을 보내시며 이르시되 가서 우리를 위하여 유월절을 준비하여 우리로 먹게 하라. 그래서 이렇게 유월절과 유월절에 같이 먹을 그런 제물을 준비하라고 이 두 명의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7절부터 살펴보고 있는데요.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가룟 유다의 배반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앞절에서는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팔 계획을 하고 있는데 예수님은 무엇을 준비하고 계십니까? 바로 제자들과 먹을 유월절 만찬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7절부터 있는 이 말씀을 보면서 유월절을 준비하시는 이 예수님의 모습에서 우리는 이 모든 유월절의 준비가 예수님의 주도하에 준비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주도하에 준비되는 이 유월절입니다. 유월절 만찬은 예수님의 말씀대로 준비되었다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제자들에게 와서 두 명에게 너희들이 유월절을 준비해야 되는데 너희들이 예루살렘에 가면 물 항아리를 들고 나르는 남자가 있을 것이다. 그 남자를 따라가면 그 남자가 들어가는 집으로 가서 그 집주인에게 물어보면 집주인이 우리가 함께 가서 먹을 장소를 제공할 것이다. 그곳에서 만찬을 준비하라라는 이 말씀을 해주십니다. 그 당시에 대부분의 이 물동이를 나르는 일은 여성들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물동이를 나르는 남성을 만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이 당시에 유월절 당시에 모인 사람들의 인파를 계산했을 때 최소한 20만 명, 그리고 또 아주 크게는 요세푸스의 문헌을 살펴보면 200만 명까지 그곳에 운집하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에서 모인 그 아주 특수한 사람, 그리고 수십만 명이 모인 그 자리에서 이 사람을 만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죠.
그런데 13절의 말씀대로 그들이 나가 그 하신 말씀대로 만나 유월절을 준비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유월절의 모든 이 만찬은 예수님의 주도하에 일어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알려줄까요? 지금 예수님께서는 곧 십자가를 달리시기 전에 이 사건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께서 하신 모든 사역의 주도권이 바로 예수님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십자가 사건이 대제사장의 계략이나 십자가 사건이 가룟 유다의 또 계략으로 일어난 사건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이 사건은 하나님의 계획하에 일어난 사건입니다. 이것은 십자가 죽음은 하나님의 계획을 따른 것이지 악한 세력에 의해 진행된 것은 아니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에 일어나는 하나하나가 하나님의 주도권 하에 진행되고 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유월절 만찬은 주님의 말씀을 신뢰함으로 나간 이 사람들에 의해서 준비됐습니다. 사탄은 예수님을 죽일 음모를 꾸밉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유월절에 자신이 유월절 어린 양으로 준비되어서 구원의 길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발걸음을 걸어갔을 때 무엇을 만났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드리는 믿음의 발걸음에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갔을 때 이삭 대신 숫양을 준비해 주셨듯이 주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해 모든 것을 준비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를 위해 준비하시는 하나님, 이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을 믿고 오늘도 믿음의 발걸음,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의 이렇게 중요하게 등장하고 있는 유월절 식사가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의미는 무엇일까요? 두 번째로는 유월절 식사의 의미입니다. 첫 번째로 유월절 식사는 기억하게 합니다. 첫 번째는 기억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 식사를 반복해서 했었습니다. 그러면서 무엇을 기억했을까요? 하나님의 구원의 사건을 기억했었습니다. 그렇듯이 예수님께서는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제자들이 계속해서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고 있습니다. 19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떡을 가지고 또 감사기도 드리시고 제자들에게 떡을 떼서 나눠주십니다. 그리고 무엇이라고 말씀하십니까? 이 빵이 너희를 위한 내 몸이라고 합니다. 너희를 위한 내 몸. 여기서 너희를 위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너희를 위한다는 것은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가리킵니다. 마찬가지로 20절 말씀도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잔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이 잔도 너희를 위한 잔이라고 했습니다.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한 죽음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이 피로 무엇을 가리키고 있습니까? 이 피로 이제는 새로운 언약을 맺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옛 언약은 무엇이죠? 출애굽하고 모세를 통해 주신 돌판에 새긴 예수님과 하나님과 함께 맺었던 언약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이 새 언약은 무엇을 가리키냐면 예레미야 선지자가 예언했던 말씀을 가리킵니다. 예레미야 31장 우리 33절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그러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러하니 곧 내가 나의 법을 그들의 속에 두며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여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 백성이 될 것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그러니까 이 사건은 모세를 통해서 주신 이 옛 언약이 아닌 우리의 마음에 새긴 법을 통해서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죄사함의 은혜를 얻게 될 것이다 라는 말씀입니다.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죽음의 심판을 피했듯이 유월절 어린 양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살과 예수 그리스도의 이 피로 우리의 모든 죄가 사함을 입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유월절 식사, 이 성찬을 통해서 우리에게 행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은혜, 십자가의 죄사함의 은혜를 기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무엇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또 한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두 번째는 바로 기대입니다. 15절 말씀을 볼까요?
이르시되 내가 고난을 받기 전에 너희와 함께 이 유월절 먹기를 원하고 원하였노라. 예수님께서 이 유월절 식사를 정말로 온 마음으로 간절히 바랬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이유가 16절에 나옵니다. 16절 말씀에 우리가 한글에는 써있지 않지만 원어에는 왜냐하면이라는 이 단어가 쓰여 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다린 목적이 16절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16절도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기까지 다시 먹지 아니하리라 하시고. 아멘. 예수님께서 이 식사를 정말 고대하셨던 이유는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하는 마지막 유월절 만찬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유월절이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기까지 다시 없다라는 말씀을 하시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언제 임했습니까? 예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심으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가 언제 완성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겠다고 하셨듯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땅에 오셔서 재림하시는 그때에 하나님 나라가 완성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통해 경험한 이 자유와 은혜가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완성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믿는다면 이 유월절 식사를 할 때 무엇을 기대해야 될까요? 우리는 유월절 식사, 이 성찬을 나누면서 장차 완성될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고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번 고난주간 주님의 십자가를 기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리고 반드시 완성될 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성찬을 하고 또 묵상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유월절 식사를 통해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길이 어떤 길인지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제자들에게 하신 예수님의 말씀이죠. 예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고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바로 제자들이라고 합니다. 또 특별히 22장 4절, 14절 말씀에서는 다른 복음서와는 다르게 예수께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제자들과 함께 있었다고 말씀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사도들과 함께 앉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라는 것은 예수님께서 보내심을 받은 자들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고 또 세상으로 보내심을 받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보냄받은 사람들이죠.
이 제자들은 주님이 가신 길을 따라갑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늘 말씀에서 걸어가신 길은 어떤 길이었습니까? 고난의 길이었습니다. 바로 예루살렘으로 가는 순례길이었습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날마다 그리스도 밖에 있었던 나의 죄된 모습들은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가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은 아까 가룟 유다의 배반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근데 누가복음 22장 7절부터 20절까지는 유월절 준비와 마지막 만찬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그런데 갑자기 21절을 보면 또 그러나 보라 나를 파는 자의 손이 나와 함께 상위에 있도다 라고 말하면서 계속해서 배반에 대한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어서도 베드로의 세 번 부인 사건을 말씀하시죠. 예수님이 걸어가신 길이 어떤 길이라는 것입니까? 바로 배신한 제자들을 끝까지 용서하고 사랑하는 길을 걸어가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따라가는 길에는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용서와 사랑의 실천이 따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배신한 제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을 끝까지 용서하셨습니다. 용서하는 데서 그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서 사랑으로 제자를 세워가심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이 그렇게 부인했던 베드로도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는 제자의 길을 걸어가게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다가 한 분이 떠올랐습니다. 바로 손양원 목사님인데요. 여수에 있는 여수 애양원에 가면 이런 동상이 있습니다. 나이가 좀 있어 보이는 이분이 한 젊은 사람을 껴안고 있는 동상인데요. 손양원 목사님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두 아들이 그만 안재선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우리 같으면 어떻겠습니까? 정말로 예수님을 믿는다면 용서해야지라는 마음으로 그냥 그 사람을 용서하는 데 그칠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런 사람도 참 믿음이 있다라고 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손양원 목사님은 이 양재선을 용서하고 용서를 넘어서서 이 자기의 아들을 죽인 양재선을 양아들로 삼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야 할 이 길, 예수님께서 걸어가신 이 순례의 길에는 용서를 넘어서서 화해와 사랑의 실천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고난주간과 이 부활주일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걸어가신 이 길, 용서와 용서를 넘은 이 사랑의 실천이 우리의 삶에 다시 한번 리셋되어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이 길이 정말 어려운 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길을 걸어가시면서 누가복음 22장의 후반부를 보여주면 십자가 사건 전에 예수님께서 정말 열정을 다해 기도하셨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버지여, 나의 뜻대로 걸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내가 살아가기 원합니다라고 간절히 기도했을 때 용서와 용서를 넘어서서 사랑의 실천까지 또 그 제자들에게 다가가서 다시 한번 끝까지 세워주는 모습을 살아갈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모든 계략으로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사탄은 우리의 모든 공격을 퍼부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걸어가는 이 믿음의 순례의 길에서 벗어나게 원하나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갈 때 사탄의 모든 계략을 부술 능력이 나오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구하며 이 순종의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걸어가는 이 순례자의 길은 용서의 길입니다. 그런데 이 용서하는 것에서 그냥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용서하는 그 사람에게 사랑의 실천을 하는 데까지 나아가는 그 길이 바로 우리가 걸어가야 될 길이고 예수님을 따라갈 때 반드시 이 길을 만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용서하는 것에서 멈추신 분이 계십니까? 오늘 이 고난주간을 지나가면서 용서를 넘어서서 그 사람에게 사랑으로 용서하고 사랑으로 실천하는 데까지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